11경주 출발했습니다. 2등급 말들의 1800m 경주 8마리가 겨룹니다. 5번 울프플레이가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 최근 두 번의 경주는 선행을 가지 않았던 5번 울프플레이가 선두를 잡았고 바깥쪽으로 6번 월드참이 2위로 따라붙었습니다. 7번 문학버스와 안쪽에 6번 월드참, 바깥쪽으로 자리한 8번 베스트탑, 이제 종반 승부. 선두 지키고 있는 5번 울프플레이입니다. 남거리는 280m, 안쪽에서 치고 나오는 3번 아르고스마일, 레이팅 80, 높아진 부담 중량, 바깥쪽에 5번 울프플레이를 위협해 나옵니다. 안쪽에 아르고스마일, 바깥쪽에 울프플레이, 아르고스마일이 바깥쪽에서 치고 나오는 울프플레이를 넘어설지 아르고스마일이 근소하게 앞서지만 다시 치고 나오는 울프플레이, 울프플레이와 아르고스마일, 그 뒤쪽에 문학버스가 3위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굉장히 기쁘고요. 말을 잘 관리해준 우리 직원분들하고 또 너무 오늘 말을 잘 타준 조제로 기수 그리고 또 마주님한테 굉장히 고맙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잡혔다고 생각은 했어요. 잡혔다고 생각은 했는데 기수가 굉장히 영리하게 잘 탔어요. 사코나 돌아서 다리 바꿈을 하면서 탄력이 죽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좀 잡힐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의외로 라스트에서 끝걸음이 살아있어서 그래서 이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다만 조금 그 말은 추입 말이기 때문에 조금 잡히지 않을까 좀 조마조마한 마음은 있었습니다. 몸싸움을 못한다기보다는 약간은 좀 폐활량이 좀 짧아서 몸싸움하면 초중반에 힘을 쓰면 라스트가 좀 약한 그런 좀 말이라서 그 부분 몸싸움이라 하기보다는 폐활량이 조금은 좀 부족한 말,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 주에 헤럴드 경주에 대상이 나가는데요. 사실은 원래 계획은 올 하반기쯤에 붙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마주님도 그렇고 마방 식구들의 또 강력한 추천이 있어서 일단은 붙어보기로 했는데 좋은 경주는 펼쳐질 거라고 보고요. 어쨌든 간에 저희 말이 아마 서울경마장에서 작년에 3세 중에서는 최고 강한 말인 것 같고, 그래서 일단 이번에 붙어보기로 했는데, 어쨌든 제가 보기에는 올 중 하반기에는 아마 좋은 모습, 더 좋은 모습 보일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너트플레이가 지난번에 1군 경주에서 너무 쉽게 너무 많은 착차로 우승을 했는데,
게이트 열리면서 서울의 11경주 1등급 1800m 경주가 시작됐습니다. 한가운데 6번 흥드림이 좋은 출발을 보입니다. 선두는 8번 너트플레이, 이제 간격 벌리면서 단독 선두 너트플레이의 시대가 시작됐습니다.
8번 너트플레이, 여기에 10번 티즈바로우즈, 안쪽에 2번 원더풀 슬루, 8번, 10번, 2번 세 마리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그렇게 레이스가 풀린다고만 하면 얼마든지 우승도 가능하지만 대상 경주라서 아마 그렇게 쉽게 레이스가 풀리지는 않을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 것도 라스트 추입도 굉장히 좋고, 이제 그전에는 거의 맨 후미에서 추입을 했는데 지금은 선의권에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만 더 경험이 쌓인다면 정말 좋은 승부 펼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우리말이 1800에서 2000m가 제일 적정 거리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굉장히 2000m도 좀 더 소화할 수 있도록 좀 더 길게 길게 그리고 좀 더 강하게 강하게 하고 있으니까 아마 경주 경험이 2000m 경주 경험이 더 쌓이면 조금 더 나은 모습을 보일 거라고 생각하고요. 어쨌든 그렇다고 해서 다음 주 경주에 어쨌든 지금으로서는 최선을 다해서 관리하고 있고 조교하고 있고 또 나름대로 작전도 지금 생각해 두고 있고 결과가 좋으면 더 좋고요. 결과가 조금 아쉽더라도 우리말은 올 중하반기에는 더 좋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큰 경주에서 우승하는 게 제1의 목표입니다. 대통령배 정도? 400승까지 조금 좀 오래 걸렸었는데 굉장히 최근 들어서 저희 마방에 좋은 말들이 많이 들어와서 앞으로 좀 더 좋은 성적이 날 것 같고요. 저희 마방 응원해 주셔도 경마 팬들께서 저희 마방 응원해 주셔도 충분히 거기에 보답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또 나름 최선을 다해서 경주 임하도록 하겠습니다.